오물오물 냠냠.
조물조물 쿡쿡.
샘이랑 벤틀리랑 냠냠냠. 샘이랑 벤틀리랑 냠냠냠. 와우, 벤틀리! 오, 신났구만. 자, 바다 왔을 때 뭐가 제일 좋아요?
수영하는 거.
벤틀리 수영 잘해요? 오, 할 줄 아네. 자, 여기 바다가 오늘 날씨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아이스크림 가게 준비돼 있어요. 벤, 맛있는 아이스크림 먹기 전에 뭘 해야 돼?
친구야 나와라.
냠냠냠! 자, 가시 있었고 초록색이었고 하얀색도 있었고 그리고 약간 거품처럼 생겼다.
하얀색.
여기 아이스크림 위에 여기 여러 가지 채소, 과일도 있어요. 이거 잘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화장실도 잘 가고 건강도 좋아지고.
No, I don't care enough.
정말 맛있어? 근데 여기 안에 힌트 있었거든?
초콜릿,
글쎄, 여기 넘어오면 정답이 있는데. 벤틀리, 봐, 여기 한번 보자. 벤틀리 좋아하는 거 하나 나왔네.
아보카도, 캐도.
이 아이스크림 아보카도로 만들었나? 아니에요? 이 친구 이름 알아요? 캡시컴.
한국말로 뭐야?
피망. 자, 이거는
오이! 가시 있는 거.
우리 아까 봤던 거 무슨 색깔이었지?
하얀색, 초록색.
그리고 여기 거품 같은 것도 있나?
응. 이거! 오이!
호이? 자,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이! 예!
이야, 오이였군요. 벤은 오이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아니면 한번 같이 놀아볼까?
아, 네! 먹어볼게요.
벌써 앞서갔네?
히히히.
오이 한번 봅시다.
네, 네.
여기 4개 있고 2개 있는데 조금 다르게 생기지 않았어요? 진한 초록색에다가 내려가면 연한 초록색으로 바꾸네. 좀 안에 어떻게 생긴지 한번 볼까?
아니, 그렇게 부러진 사람 처음 봤어. 뒤통수에다가. <laughs> 저 오이 무릎에다가 자른 사람 처음 봤어요. 안에 어떻게 생겼어? 한번 보세요.
하얀색 씨가 있어.
응? 그러게. 만졌을 때 어때? 곁에.
가시가시야.
냄새 한번 맡아볼까? 여기 다른 친구들은 오이도 한 번 냄새 안
쌀!
고소하면서 약간 이 상큼한 냄새? 이 오이 얇게 쓸어가지고 물 안에 담겨놓고 물 마실 때도 있어. 맛있다.
물 나와. 물 맛있다.
맛있지? 지금 맛있다고 했지? 뭐가 달라? 뭐 만지면 어때요?
껍질 뺐어. 진짜 진짜 미끄러워. 아, 미끄러워. 이거 더 좋아.
얇게 쓸어가지고 그리고 얼굴에다가 누워있을 때 이거 오이팩.
할래, 할래, 할래.
시원해. 시원해. 뭐야? <laughs>
아이, 자고 있어서 그래.
아, 오이 팩 했는데 피부 어때?
좋아. 부르부르 해줘서요.
벤 얼굴에 지금 피부에 빛이 난다. 오이 볼 때 생각나는 동물 있어요?
아, 나 공룡 할래, 공룡.
공룡, 도마뱀도 있고. 어떤 친구예요?
도마뱀.
도마뱀이요? 어? 눈인가? 그리고 도마뱀 꼬리 있어?
어, 있어.
꼬리 있고.
Can I get a T-Rex?
티렉스를 어떻게 그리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아빠가 그림은 잘 못 그려요. 벤, 봐봐. 너 지금 아빠 얼굴 그린다고? 공룡 잘못 그려가지고 아빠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정말 잘 그렸어.
<laughs> 아, 야. 오이처럼 생겼어? 아, 벤틀리, 벤틀리, 벤틀리.
Pick over, pick over, pick over.
이거 지금 이름은 뭐예요?
아빠가 자는 거. 도마뱀.
도마뱀. 여기는
아, 공룡.
공룡. 공룡 나타났을 때 아빠 자고 있는 모습.
어, 그거였어.
자, 벤, 재밌게 놀았지?
어.
그럼 이제 어떻게?
먹어보겠다! 하하하.
자, 그래, 거기서 이쁜 모양 만들어주세요.
땡땡땡.
자, 이때까지 우리 오이랑 같이 시간 보냈잖아? 벤 샌드위치 먹을 때 피클도 올려놓고 먹잖아, 그치?
피클 오이야.
계속 알고 있었어?
응.
이거 약간 반전인 거네요. 피클 먼저 먹다가 이제 오이 좋아하네요, 그치?
Let's go.
자, 황금 비율은 물은 2, 식초 1, 설탕 1. 조심히 넣어주세요.
단어?
다 넣어. 조심히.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응.
이제 뿌리면 돼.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벤틀리 제일 좋아하는 동물 어떤 동물?
강아지.
강아지 소리 어떻게 내요?
어, 워프.
오, 한국말로?
멍멍.
멍멍. 그래서 멍멍이라고 하잖아.
응, 멍멍이.
천천히 부으면 돼. 오, 자, 됐다. 닦고 잠겼으면 끝났어. 흔들지 마. 흔들지 말라고. 이게 다 쏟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먹어. 밑에, 밑에, 밑에.
너무 차가워.
맛은 어때? 아, 어떤 맛이에요?
맛있어. 새콤달콤해요.
오, 뭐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
샌드위치.
샌드위치. 아빠 들어가면 안 되지. 아니면 샌드위치 옆에서 또 먹어도 맛있어요. 그럼 내일 집에서 오이 샐러드 만들어 드릴게요.
예.
갑자기 자신감 없네요.
친구들, 다음에 다시 만나자. 또 보자.